안녕하세요. 짱이왕입니다. 반갑습니다. 드디어 새해가 밝았네요. 밝아도 음, 해가 중천에 떴습니다. 새해 첫날부터 <laughs> 늦잠을 조금 잤어요. 아침에 이렇게 베란다에, 제 베란다는요, 겨울에는 이렇게 한쪽으로만 해가 들어요. 어제도 좀 보여드렸는데 그래도 음, 아침 햇살이 새해 첫날부터 이렇게 가득하게 들으니까 첫 출발이 참 기분 좋다, 뭐 이런 생각을 한답니다. 어젯밤에 제야의 종소리가 울릴 때까지 <laughs> 잠을 안 자고 그 제야의 종소리에 맞추어 가지고 저도 마음속으로 간직했던 새해 소원을 한번 빌어봤어요. 여러분들도 제야의 종소리에 뭐 꼭 종교적인 의미를 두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내가 이천오 년도에 바라는 게 있잖아요. 크든지 작든지 그 바라시는 소원이 다 이루어졌으면 하는 생각이 든답니다. 한 해 동안 정말 작년에 행복했어요. 여러분들하고 함께 하면서 뭐 크다지 사건 사고도 없었고 예쁜 아이들과 함께 즐거운 다육생활을 했던 것 같아요. 늘 예쁜 모습만 어, 이렇게 바라보면서 아주 무난한 한 해가 지나갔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마지막에 안 좋은 소식이 있어가지고 지금 새해 첫날을 참담한 심정으로 맞이하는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분들을 생각하면 좀 자숙하면서 또 애도의 시간을 갖는 게, 음, 맞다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그런 분들이 힘이 될 수 있도록 많이 마음속으로라도 응원을 해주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새해 첫날 복 많이 많이 받으시고요. 이천오 년에는 진짜, 음, 나쁜 일만 없으면, 나쁜 일만 없고 건강하다면 그 행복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든답니다. 예쁜 다육이 열심히 키워가지고 예쁜 모습, 음, 자주 보여드리는 게 그나마 내가 여러분들한테 해야 할 몫이고 또 해드려야 할 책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변함없이 이천오 년에도 다육이 열심히 키워가지고요. 예쁘게 자라는 모습 그런 것도 보여드리고 또, 어, 여러분들이 아움, 아름다운 모습을 간직하기 위해 좀 도와드리는 역할 뭐 이런 거를 조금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변함없이 이천오 년에도 여러분들의 이 끊임없는 응원이 필요합니다. 아, 이쁘네요. 제가 최근 들어서 이 물관수를 저면관수로 열심히 했잖아요. 필요에 의하면 이렇게 둘러서도 주고 했는데 확실히 날씨가, 어, 겨울은 겨울인가 봐요. 조금 물 받아먹는 속도도 조금 늦고요.
음, 저면관수를 해서 듬뿍듬뿍 주는 거, 음, 물 인심을 조금 후야, 후하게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런 것도 저면관수 해가지고 아직도 이 화분이 조금 묵직하거든요. 그런데 음, 여전히 그 봄하고 가을처럼 얼굴을 빵빵 키운다든가 뭐 이런 건 없는 것 같아요. 확실히 다육이들이 아직은, 어, 겨울이지 싶어서 서서히 반응하고 서서히 움직이고 그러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동안에 햇빛이 좀 많이 부족한 상태여서 그런 것도 없잖아 있지만, 확실히 식물은, 식물은 계절에 맞게 움직이고 그러는 것 같아요. 예, 크게 뭐 물을 주었다고 해서 금방 단단해지고 금방 얼굴을 활딱 피고 또 뭐 이런 게 없는 것 같고, 저면관수를 충분히 준다 하더라도 자기가 딱 필요한 물만 먹고, 음, 더 이상 먹지 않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요건 이사도라예요. 그래도 겨울 동안에 그냥, 어, 예쁜 모습 유지만 잘해도 성공한다. 어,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프지 않은 것만도, 어, 굉장히 감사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홍등이 자구로 생성이 되어서 이만큼 컸어요. 사실 솔직히 제가 잎꽂이를 해가지고 성체로 키우는 걸 잘 못해요. 베란다에서. 그런데 키핑장에는 그냥 던져놔도 잘 크더라고요. 그만큼 환경이 중요한데 베란다에서는 아무래도 부족한 게 많겠죠. 그래서 잎꽂이를 해서 성체를 키워본 적이 글쎄요, 완전히 없다고는 할 수 없지만 완전히 성공적이라고는 할 수 없거든요. 그래서 거의 베란다에서는 잎꽂이를 하지 않는데, 유일하게 이 홍등이 자구로 태어나서 이렇게 완전히 이제 성체가 된 것 같아요. 아주 건강하고 이쁩니다. 더도 덜도 말고, 어, 요렇게만 건강하게만 있어주면, 어, 이천오 년에도 아주 행복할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본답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뭐 이천사 년이 혹시나 다육생활에 좀 스트레스 받고 나는 힘들었다, 다육이 키우는 게 너무 어렵다, 뭐 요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더러 초보님들께서 있으실 것 같아요. 그렇지만 다육생활은, 음, 무한 반복이라고 말씀을 드릴까요? 그렇게 아픈 아이들이 더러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건강한 아이들이 훨씬 더 많고, 그 약간의 실패를 한 경험이 나한테는 큰 공부가 되어서 그게 밑거름이 되더라고요. 저도 그렇게 실패를 하면 제가 기본적으로 세 번은 다시 도전해서 다시 키우고 다시 키우고 이렇게 한다 하고 말씀을 드리는데, 확실히 그렇게 하면, 어, 다시 두 번째 키울 때부터는 좀 잘 크고 그러는 것 같아요. 특별히 다른 방법을 쓰거나 그런 건 아닌데, 이 간접적으로 직접적으로 경험을 토대로 해서 더 보다 안전하게 키우게 그렇게 자연적으로 터득이 되더라고요. 일부러 공부하지 않아도.
자연적으로 습득이 되는 게 이 식물 생활인 것 같습니다. 이것도 딥레드 군생인데요. 하엽이 이제 이렇게 있네요. 물관수 하는 동안에 그래도 이렇게 하엽을 치고, 음, 표시를 내는 거 보면 건강한 상태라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 땡글하니 아주 예쁜 것 같아요. 저기 햇빛에 좀 있는 아이들도 이 둘러서 물을 전부 주었는데요. 하엽 정리도 좀 하고 그렇게 했습니다. 이 아이 이름이 하월야 금이래요. 하월야 금. 뺑 둘러서 하엽이 졌더라고요. 그거를 좀 제거를 해주고, 어, 살짝 화분에 둘러서 그렇게 물을 주었어요. 저면 관수를 하면서 제가 물 인심 후하게 이제 봄부터 또 흙도, 어, 영양토를 조금씩 가미를 해서 내 상태, 이천사 년도에 다육이 내 상태를 이제 다 각자 아시잖아요. 얼굴이 줄어든다 하시면 영양토를 조금 섞어서 이천오 년에 관리를 하시면 좀 통통하게 가를, 자랄 것 같아요. 간주 금이랍니다. 여기 있는 자구가 음, 하엽이 두 장이 떨어지더니 여기가 이제 활비난 공간이 생겼는데 그래도 뿌리 활착은 무난하게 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든답니다. 이렇게 남봉도 저 선반의 꼭대기에 있는 남봉도 제가 내리지는 못하고요. 튜브를 가지고 둘러서 이렇게 조금 물을 챙겨 주었어요. 여기는 화면으로 이렇게밖에 못 보여드리는데 하나만 내려볼까요? 다른 것보다 물 좋아한다고 해서 똑같이 관리를 하고 있는데요. 꽃봉오리가 이렇게 초겨울에 이렇게 올라왔었어요. 근데 날씨가 추워서 그런지 그냥 얼음 땡하고 멈추어 있는 듯 합니다. 둘러서 물을 주었는데 상태가 그리 나빠 보이지는 않고요. 어, 괜찮은 것 같아요. 무난히 이제 이제 뭐 한 달 정도만 어, 요렇게 관리를 한다면 봄 소식을 갖고 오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본답니다. 요 며칠 새 글쎄요, 무난한 날씨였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물 관수 한 아이나 물 관수를 해도 특별히 뭐 색을 뺀다든가 이런 거는 잘 못 느끼겠고요. 음, 얼굴에 마사토 하나씩 끼어 있습니다. 그 자그마한 아가들도 그래도 소멸되지 않고 유지 잘하고 있는 것 같아서 흐뭇하고요. 핑크루비 금이랍니다. 오늘 잠깐 보니까요. 어, 유달리 제가 기대하지 않았던 아이인데 예뻐진다 하고 말씀을 드렸던 아이가 이 아이예요. 아, 진짜 예쁘죠. 이제 완연한 색감이 들은 것 같아요. 뒤 배경이 좀 지저분해서 그렇긴 한데요. 요게 어, 스파이시 보스라는 아이입니다. 스파이시 보스. 이제 바깥 잎자까지 완전히 색이 들었어요. 얘가 여름에 진짜 이 색감이라고는 전혀 없는 완전 초록색. 완전 초록색이었어요. 꽃 모양만 그냥 갖추고 있었거든요. 근데 색이 이렇게 드네요. 진짜 기대하지도 않았던 아이들이 이렇게 예쁜 모습을 보여주면 진짜 이쁜 것 같아요. 아주 이쁩니다. 작아요. 이두고, 어, 근데 이제 내 눈에 <laughs> 내 눈에 그 변화하는 모습을 보여주니까 이쁜 거죠. 참 이쁜 것 같아요. 요런 아이들이 한두 아이가 또 있어요. 색이 기대하지 않고 있던 아이들이 들어오는 것도 있고, 또, 어, 그냥 음, 무난하게 자리를 지키고 있다고 할까요? 요것도 아주 금방 물탱이 될 것처럼 그랬는데 이거 샤르몬이거든요. 콩분에 있는 아이인데 야, 겨울을 무난히 지냈어요. 가운데 이제 통통해지고 잎장이 조금 짤뚱해진 게 조금 살짝 느껴진답니다. 햇빛에 없는 곳에서 보여드리니까, 어, 잘 안 보이시죠? 아, 어저께 제가 또 마저 분갈이가 많이 밀려있다 하고 말씀을 드렸는데 키핑장에 이제 한 박스를 등치 큰 아이들 골-, 골라서 가가지고 이제 거기도 조금씩 이제 분갈이를 어지간히 하고 일단은 정리가 된 것 같아서 그냥 조금 여유를 부리게 됩니다. 이것도 제 베란다에서 한 이, 삼 년 된 것 같아요. 이거 슈퍼벨이랍니다. 얘, 얘 처음에 가지고 올 때 신품종이다 했었거든요. 근데 한 삼 년, 이 년, 삼 년 이렇게 된 것 같은데 요즘에 요 슈퍼벨하고 슈퍼오션이 다시 나오더라고요. 거의 종자포트에 작게 이렇게 또, 또 똑같은 아이들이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다육이들이 이렇게 한 바퀴를 돌려면 거의 이 년 정도는 세월이 걸리는 것 같아요. 요 아이들 다시 나오니까 눈에 띄시면 한번 키워보세요. 아주 순둥 착하고 색감이 진짜 예쁩니다. 처음 데려올 때도 요 모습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덩치가 조금 커졌다는 요거 제가 쇼트 영상 일 호, 일 호로 찍은 그 아이입니다. 분갈이는 한 번 정도 해줬던 것 같아요. 어저께 마저 신입들 거의, 거의 분갈이를 했는데요. 덩치가 큰 아이들가 한 두 개 있어가지고 그 아이는 분갈이를 해서 이제 키핑장으로 좀 보낼까 생각을 하는데, 제가 이제 바구니에다가 바닥에 늘어놓고 있는 게 뭐냐면은요. <laughs> 벌써부터 마음이 이제 봄으로 달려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걸이대, 이 걸이대로 이제 아이들을 내놓을 생각을 하니까 또, 아, 키핑장에 데려다 놓고 또 데려오고 이게 과정이 좀 번잡할 것 같아가지고 바닥에 바구니에 담아가지고 어, 이렇게, 어, 요거는 콜로라도, 콜로라도인데요. 아, 얘는 옥빛으로 들어왔었거든요. 근데 지금 옥빛이 일도 없이 이렇게 빨강이로 변했어요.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그렇게 바뀌었답니다. 이렇게 다육의 매력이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이렇게 바닥에 지금 분갈이 해가지고 지난번에 어저께 보여드린 어저께 보여드린 아이들이 이렇게 바닥에 있어요. 요거를, 음, 키핑장에 그냥 그대로 들고 가서 진열을 해놓고 해도 괜찮은데, 기대치가 이제 한 달만, 한 달이나 한 달 반? 뭐 이 정도만 견디면 걸이대로 다육이들이 이제 나갈 거잖아요. 나가면 이 베-, 베란다가 또 활빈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한 달만 그냥 바닥에서 버텨보자 이런 생각이 살짝 오늘 아침에 오늘 아침에 했어요. 햇살이 이렇게 좋으니까 아이고 바닥 청소도 안 했는데 여기다가 이렇게 내놓을 생각을 하니까 벌써부터 마음이 설렘설렘 한답니다. 그래도 이제 겨울에 반이 지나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여러분들 다육이 꽃 모양으로 잘 유지하고 계신가요? 어, 꽃 모양으로 색은 조금 더 들고 덜 들고 있겠지만 꽃 모양으로 이렇게 유지만 하고 있다면 어, 성공한 거랍니다. 이렇게 유지하고 계신 분들께 <laughs> 칭찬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아, 유지를 못한다 하더라도 내가 실력이 없어서 뭐 그거 아니에요. 그거 아니고 다 누구나 다 한 번씩은 그 실패의 과정이라든가 그런 과정을 겪습니다. 근데 그 과정을 겪어본 분이 오히려 나중에 더 관리를 잘해요. 왜냐하면 직접 경험을 하셨기 때문에 공부가 되신 거죠. 그래서 어려운 과정, 저도 저기 약물을 줘가지고 피해 있는 아이들이 아직도 있어요. 아직도 있는데 저렇게 조금씩 조금씩 회복하면서 이렇게 조금 건강해지는 모습을 보면 흐뭇합니다. 아, 이거 보세요. 킹덤 보스인데 완전 검은빛의 피멍이 이렇게 들어온답니다. 음, 꺼내볼 수가 없어서 이렇게만 보여드리는데요. 겨울의 반을 무난하게 잘 보내고 있는 것 같아요. 요거 보여드릴까요? 블루아이. 키핑장에 있는 아이는 아주 예쁜데 여기 베란다는 그닥 이쁘진 않지만 그래도 꽃 모양 유지를 잘하고 이러고 있습니다. 아, 어저께 제가 신입들 맞아 분갈이한 거? 어, 이것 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옷을 갈아입으면 완전히 또 다른 모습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 모습 좀 조금 보여드릴게요. 햇빛이 부족해서 여기는 이렇게 찍을 수 있는 공간이 이 정도밖에 안 돼요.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면 어둡습니다. 어두워가지고. 그래도 요번에 물관수를 조금 정성껏? <laughs> 정성껏 했더니 예, 크게 뭐 반응은 없지만 그래도 어, 뿌리 활착하는 데는 조금 도움이 된 것 같아요. 생장점 있는데 조금 약간의 윤기, 윤기가 조금 있는 것 같기는 합니다. 자, 저쪽으로 돌아가 볼게요. 자, 반대쪽으로 창문을요, 이렇게 반대쪽으로 이렇게 활짝 열었더니 이렇게 이제 트레일러도 제가 이만큼 당겨놨어요. 햇빛 좀 쐬라고. 이 안쪽에 이 가운데 선반이요, 거의 이렇게 완연한 자연빛을 받는 때가 별로 없는데요. 야, 오늘 오늘 어저께만 해도 요만큼 조금 일찍 들어오니까 요만큼밖에 안 들어오더라고요. 근데 오늘 조금 늦게 나왔더니 여기까지 들어오네요. 어, 여기까지 끝에까지 <gasps> 들어있는 끝에까지 들어오는 거 보니까 여기 색감도 들고 하는 것 같아요. 여기는 분갈이 한 아이들이 아직 첫물도 못 먹고 있는 아이들이 있어요. 요 두 아이가 첫물을 좀 못 먹고 있고요. 수연도 이제 물이 고픈 것 같이 하엽을 좀 치고 있습니다. 요 블루멘탈은 맨 밑에다 놨더니 얼굴이 조금 벌어지는 것 같아서 제가 위칸에 올려놨더니 다시 이렇게 얼굴을 치솟네요. 그래도 제가 안 보는 사이에 이렇게 오전 햇빛을 요 정도는 좀 쐬고 있었던 것 같은 창문을 한 번씩 교대로 제가 집에 있는 시간에 이렇게 왔다 갔다 조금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저 백봉을 제가 저기다 놨거든요. 음, 어떤 분은 아파 보인다, 어떤 분은 음, 반 그늘에 한번 놔봐라 이렇게 했었는데 물도 어, 열심히 챙겨주고 있습니다. 아직은 그냥 저 정도, 저 정도로 유지를 하고 있어요. 요 화이트 그린이도 제가 어저께 저면관수를 해서 여기다 놨어요. 이 좀 통통한 맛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좀 얼입장이 좀 통통해지라고 저면관수로 담궈 놨는데, 그동안 제가 저면관수를 음, 며칠 했잖아요. 며칠 했는데 확실히 겨울이라 잎장이 땡그란 아이들은 별로 없어요. 한두 아이, 한두 아이. 그나마 이제 더 말리지 않고 그렇게 관리를 하려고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여기도 햇살이 이렇게 저 안쪽까지 들어오니까 음, 좀 좋아라 하는 것 같은, 저거 좀 보여드릴까요? 크리스피 뷰티가 저렇게 있어요. 제가 크리스피 뷰티가 지금 저쪽 반대쪽에 또 하나가 있거든요. 음, 얘도 덩치를 엄청 키웠어요. 음, 저거는 아직 뿌리 활착이 조금 덜해서 콜로라타 브렌트랍니다. 저렇게 꼬지를 꽂은 채로 있는데 음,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아이고, 분갈이한 아이들 보여드린다고 하고서 제가 이러고 있습니다. 햇살 받는 모습을 보니까 또 이 모습이 기분이 좋아가지고 그러고 있답니다. 자, 분갈이한 아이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방 안에 책상, 책상 위에 아직 저렇게 있는데요. 햇빛에 비친 모습으로 조금 보여드리고 싶어서 제가 이렇게 여기서 하겠습니다. 자, 짜잔. 제가 진짜 다육생활 하는 동안에 가장 거만둥이인 화분, 오드리 화분이랍니다. 오드리 화분을 좀 아낄까 어, 생각을 하고 안 쓰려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런데 그 다육이들이 음, 차별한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할 것 같아가지고 어, 여기다가 양진을 심어 주었습니다. 명찰을 아직 그 날짜, 날짜를 안 써가지고요. 제가 얼굴 위에다가 <laughs> 올려놓고 있었네요. 자, 이렇게 양진을 심어주니까 사이즈도 그냥 딱 맞는 것 같고, 사실 여기다가 다른 아이를 심어줬는데요. 조금 오버사이즈로 그렇게 했었는데 아무래도 안 들겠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뽑아가지고 여기다 오드리 화분 딱 하나 소장하고 있는 거, 요것도 이제 베란다 사이즈가 나온다고 해요. 베란다 사이즈가 나오면 이것도 하나씩 두 개씩 뭐 이렇게 한번 소집을 해볼까 <laughs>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주황 바탕에 양진을 심어 주었는데 그런대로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여기서 이쁘게 자랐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요. 자, 저 걸이대에다 내놓고 보여드릴까도 생각했는데 아, 걸이대가 지저분해요. 마사가 막 끼어 있어가지고. 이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요, 크리스토프라는 아이예요. 옥빛에 이 자주빛으로 살짝 물이 들었는데 얼굴이 좀 큼다막해서 이 키핑장으로 좀 데려갈까 생각을 했는데, 제가 키핑장에서 분갈이 하는 게 시간이 워낙 짧다 보니까 바구니에 있는 아이들을 이렇게 분갈이를 해가지고 덩치 큰 아이들은 이제 키핑장으로 이제 보내고 이러는데요. 요거는 바이솔, 골드 바이솔이 있던 그 노란 화분, 요 화분도 좀 사이즈가 딱 십 센티미터 요 정도 되거든요. 요거보다 조금 작게 이렇게 단색으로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여기다 이렇게 심어 주었습니다. 얼굴이 두 개가 이렇게 조금 김다막한 아이들이 있는데요. 요거를 최대한 이제 앞쪽으로 끌어당겨 가지고 이렇게 심어 주었습니다. 음, 이 아이를 그 오드리 화분에다가 넣었더니 오버사이즈가 되더라고요. 조금 불안한 마음이 들어가지고 전부 다시 흙을 털어가지고 다시 했어요. 요 노란 싹 단색, 이게, 이게 그 백광분인가? 무슨 하여튼 부-, 화분 이름을 생각이 안 나는데요. 여기 다 딱 안성맞춤인 것 같아요. 이 비율이 좀 맞는다고 할까요? 뭐 그 정도 이렇게 해줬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는 요즘 그 핫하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저는 그 핫한 유행에 따라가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한 가지씩은 키우는 것 같아요. 그래서 데려온 아이가 자유아이랍니다. 누다를 닮은 아이라고 말씀을 드릴까요? 초록빛, 연두빛이 좀 이쁜 것 같아요. 요거는 양이분에다가 보스랑카, 보스랑카 이게 조금 명찰을 다시 이제 바꾸는 작업을 어제 못했어요. 그래서 제 명찰을 이렇게 얼굴 앞에다가 놨는데 이게 이제 잃어버릴까봐 이렇게 해놨는데요. 이 녹색 연두빛이 참 이쁜 것 같아요. 양이분의 자주빛하고 비율, 어, 비율이 좀 잘 맞는다 이런 생각으로 이렇게 심어 주었습니다. 아주 이쁜 것 같아요. 햇살 비치는 모습이 이쁘네요. 확실히 다, 어, 다육이도 뿌리 활착하는 데는 이렇게 오전 햇빛을 쐬어주면은요, 다육이 뿌리 활착에 좀 도움이 돼요. 그래서 햇빛을 좀 쐬주면 좋은데 조금 따뜻하게 관리하려고 제가 어저께 그냥 제 방 선반에다가 이렇게 올려놓았습니다. 이쁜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음, 한두 아이 좀, 음, 안 한 아이들이 있는데요. 그거는 화분이 마땅치 않아서 한 세 포트 남았어요. 세 박스에 있는 아이들이, 어, 그래도 웬만큼 다 처치를 했습니다. 요것도 명찰을 앞에다가, 요거는 엔젤링 금이에요. 제가 이 엔젤링 금을 한 번도 안 키워봤어요. 엔젤링도 그렇고 이게 이제 한 번쯤은 구해서 키워봐야지 이렇게 생각을 했던 아이인데 이 아이는 굉장히 작아요. 이 아이 화분을 찾는데 아주 애먹었어요. 처음부터 화분이 크고 아니면 너무 콩분에 너무 작고, 그런데 이 화분이 어, 저 구석에 하나가 있더라고요. 요게 다리도 조금 희한하게 생기고 제가 모모에서 이게 선물로 받아왔던 화분이었던 것 같은데요. 요게 있어서 여기다 심어주니까 딱 안성맞춤이더라고요. 많이 말랐어요. 많이 마르고 뿌리도 건강한 상태이긴 한데 너무 많이 말라있는 상태라 이 얼굴을 좀 활성화시켜서 피우려면 겨울이라 조금 시간은 걸릴 것 같습니다. 건강하게 잘 자라줬으면 좋겠어요. 자, 요렇게. 그리고 분갈이 하지 않은 아이도 있어요. 그냥 포토에 그냥 내비두고 봄에 해주려고 하는 아이. 요거는 그 모모 사장님, 남자 사장님이 번식을 해서 키운 아이다 해가지고 저도 하나 데려왔거든요. 세종 마리아 금이랍니다. 야, 이게 신기해요. 잇꽂이를 해가지고 이게 구 센티미터 화분이거든요. 이렇게 성체로 키운다는 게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저는 이걸 배우고 싶어요. 근데 이거는 분갈이 한 지가 얼마 안 된 것 같고 어, 지금 상태가 그냥 괜찮아요. 그래서 무리하게 건드리고 싶지 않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포트에 이렇게 놔뒀다가 봄 돼서, 아니면 봄이 되면 분갈이를 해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아주 오묘한 느낌이 들죠? 아주 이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그리고 또 하나는 그 러브체인이라는 아이가 있는데요. 이것도 선물로 받은 아이인 것 같아요. 러브체인. 이거는 뭐 글쎄요, 다육이과에 속하지만 약간 그 독특한 이렇게 늘어지는 그런 형태인데요. 행잉 화분에 심어주면 딱 좋겠다 싶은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근데 제가 현재 이렇게 작은 행잉 화분이 없어요. 그래서 일부러 좀 만들어서라도 좀 해줘야 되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서 이 아이는 분갈이를 안 했습니다. 이 하트 모양의 이 색깔이 이쁘고요. 보랏빛에 요 가쪽으로 녹빛을 테두리를 두르고 있는 게 여기 금이다라고 알고 있어요. 이것도 하고 귀엽고 깜찍하게 그 포크엔젤처럼 그렇게 한번 키우고 싶은 욕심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한두 포트가 좀 남아있고 나머지는 분갈이를 다 했어요. 이제 자리가, 자리가 이제 고민이고 걱정이죠. 일부 아직도 분갈이는 안 하고 그냥 흙만 털어놓은 아이들이 몇몇 있긴 있어요. 어쨌든 하나씩 분갈이 해서 좀 자리 잡는 모습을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이천사 년도 다육생활을 하면서 좀 쌈박한 아이, 제가 보물찾기를 한다 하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요런 아이도 이천사 년도에 음, 새롭게 즐거움을 주는 아이고, 음, 그동안에는 오늘, 올해, 지난해는 이렇게 빨강이 피멍이 드는 요 마킬런스라든가 핑크플로라 진짜 이쁜 모습 한 해 동안 정말 나에게 행복을 준 아이들인 것 같아요. 아, 이거 어저께 제가 키핑장에서 마지막 맨 마지막 끝 영상에 아마 중간에 나가신 분들은 못 보셨을 거예요. 어, 키핑장에 갈 때마다 제가 요 아이 이쁘다, 추비 추파춥스, 추파춥스랍니다. 그런데요, 요 아이가 너무 예뻐서 제가 집에로 데려오고 싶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그여 데려왔어요. 어, 요거는 언화분인데요. 집화분이랍니다. 아, 요 모습이 진짜 너무 예쁘더라고요. 색깔들은 모습하고. 요 곰돌이 인형은 뭐냐면요, 요거 네우명님께서 선물로, 음, 지난 생방송 때 이 짝꿍 손에 한 네 개, 다섯 개 보냈더라고요. 이름표에 이렇게 매달으니까 그것도 귀엽고 깜찍한 것 같아요. 키핑장에서 저는 이렇게 데려오고 싶은 아이들이 정말 많아요. 그래서 제가 봄을 기다리는 이유가 이제 여기 바닥에 놓더라도 한 달만 버티면 이제 걸이대에 다육이들을 내보내고 나면 여기를 또 예쁜 아이로 가득 채울 생각에 음, 희망찬 이천오 년이라고 할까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희망찬 이천오 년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다육이도 그렇고 사람도 그렇고 건강이 최고니까 제발 아프지 마시고요. 조금, 음, 내 맘대로 안 되고, 어, 그렇게 하더라도 조금씩 시간을 즐기시면서 했으면 좋겠어요. 음, 행복한 생활, 다육생활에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잘 안 되는 하면 뭐 그런가 보다 하면서 좀 즐기시면서 조금씩 조금씩 이루어가는 이천오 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초연도 아이고 돌기가 이렇게 나와가지고 요것도 뿌리 활짝 했어요. 조금 걱정을 시키더니 이제 한 것 같아요. 그래서 다육이는 조금만 기다려주고 조금만 보살펴주면 반드시 보답하는 아이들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한껏 저처럼 이천오 년을 많이 기대하고 또 봄을 기대하고 하시고 행복한 다육생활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부디 건강하시고 아프지 마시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행복한 다육생활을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짱이맘도 열심히 보물찾기에서 새로운 아이들, 어, 발견하는 즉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바로바로 해드리는 짱이맘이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인사드려요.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 이따가 뵐게요.